자, 1강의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목적 파악 문제고요. 1번 Dear Blue Light Theater. 2번 Every year 매년 The Modern Art Association 현대미술협회는요. holds 엽니다. 개최합니다. hold 열다 개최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 이제 주최하다라고 할 때는 호스트 이런 거 많이 쓰죠. 주최하다 할 때. 자, 개최합니다. An awards 그 상을 개최한대요. 시상식의 밤을 개최한대요. 여기서 지금 awards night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겠네요. 시상식의 밤을 개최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o부터 여기 있는 in our state까지 가로를 묶이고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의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to honor 기리기 위하여. 자, 누굴 기릴 겁니까? Accomplished artist. 뛰어난 예술가들을 기리기 위해서 그 시상식의 밤을 개최를 할 거래요. 자, 근데 어떤 뛰어난 예술가들이냐? In our state, 우리의 주에 있는 그 뛰어난 예술가들을 기리기 위해서 시상식 밤을 개최할 겁니다. 맞죠? 예. 자, 그 다음에 for this year's program, 올해의 프로그램을 위해서 we, 우리가 are featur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feature는 뭐뭇을 특징으로 삼다죠. 원래는 뭐 이렇게 되겠죠. feature, 뭐뭇을 특징으로 삼다, 특색으로 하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표시할 때요. 이렇게 표시하는 게 다 주어입니다. 예, 주어고 그 다음에 디귿자로 묶는 건 보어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로 묶는 건 부사 아니면은 이제 수식어구 같은 거는 주로 가로로 묶어 놓습니다. 자, 우리는요, 특징으로 삼을 겁니다. 뭘 특징으로 삼을 거냐면 new, 새롭고 and progressive, progressive, 현대적인, 혁신적인, 진보적인 뭐 이런 뜻도 있고요. 새롭고 현대적인 artistic groups like yours, 당신들과 같은 그러한 새롭고 현대적인 예술적인 그룹들을 특징으로 삼을 겁니다. In a matter of one year, in a matter of 뒤에 이렇게 시기가 나오면은 불과 그 시기만에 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one year라고 했으니까 1년 만에 이런 뜻이 되겠죠. 불과 1년 만에 your vocal group, 당신네 보컬 그룹이 has become well known for, become well known for, 뭐뭇으로 유명해지다, 뭐뭇으로 잘 알려지게 되다 이런 뜻이죠. 유명해졌습니다. 뭐로 유명해졌습니까? 전치사 for 뒤에 목적어 이만큼 들어가죠. Its unique style and fantastic range. 독특한 스타일과 환상적인 range. Range는 음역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range라고 하면은 범위란 뜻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range 보면은 음역이란 뜻도 있습니다. 음역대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환상적인 음역으로 유명해졌습니다. We will be honored. 저희가 영광스러울 겁니다. If 앞에서 끊기죠. 만약에 you help us. 당신이 우리를 도와준다면 뭐 하는 걸 도와줘요? Celebrate. 축하해요. This year's accomplishment in modern art. 현대 예술에 있어서의 올해의 accomplishment. 업적을 축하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와준다면 우리는 영광스러울 겁니다. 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가 일단 여기서 나왔죠. 니네가 우리가 이 현대 예술에 있어서의 업적을 축하하는 일을 좀 도와달라고 했어. 자, 근데 그 뒤에 보면 방법이 나와요. 자, 어떻게 그 축하하는 걸 도와달라고 할 거냐? By performing, 공연을 해줌으로 two selection, 두 곡의 selection은 선곡, 발췌곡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곡을 공연해줌으로써 for us on the evening of October, 10월에 그 저녁에 우리를 위해서 두 곡을 공연해줌으로 현대 예술에 있어서의 올해의 업적을 축하하는 걸 우리 도와준다면 우리는 영광스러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위에서 얘기했잖아. 그 시상식의 밤을 개최한다고 했잖아. 그때 와가지고 니네가 노래 두 곡 정도 공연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연하도록 공연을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그날 와가지고 공연 좀 해달라고. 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으로 좀 보시면 여기 help가 나오는데 help는 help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to부정사 사용하죠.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잘 썼습니다. 물론 to celebrate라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잘 썼고요. 자, 그 다음에 6번. If 만약에 you accept our invitation, 만약에 당신이 우리의 초대를 accept 받아들인다면, accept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받아들인 다음면 your travel and lodging expenses, 당신의 이동 비용과 lodging expenses 숙박 비용, lodging expenses, 그러니까 travel도 여기 걸리는 거고 lodging도 여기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동 비용과 숙박 비용은 will be entirely 전부 covered. 이 cover이요, 비용을 보상하다의 뜻이 있거든요. 근데 수동이니까 그 비용들 모두 보상되어질 거다. 즉 우리가 다 비용 부담할게 이런 얘기죠. 니네가 와서 공연만 해주면 너희가 이동할 때 드는 비용 그리고 숙박 비용 우리가 다 부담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We must finalize. 우리가 마무리해야만 합니다. must 뭐뭐 해야 한다. Our schedule. 우리의 일정을 마무리해야만 해요. By August 18. 8월 18일까지 우리의 일정을 마무리 지어야만 합니다. So 그래서 we would appreciate it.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겠습니다. 뭐 한다면 if 만약에 you could let us know. 당신이 could let us know. 우리에게 let know 알려준다면. 어떻게 알려준다면 as early as possible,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근데 early가 들어갔으니까 가능한 한 일찍, 가능한 한 일찍 우리에게 좀 알려준다면. 뭘 알려줘요?
Know가 동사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로 if 주어 동사가 들어갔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 의문사 없는 간접 의문문을 쓴 거죠. 그래서 if 주어 동사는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 동사 뒤에 목적어 역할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If you are able to, 너네가 be able to 할 수 있는지 없는지, accept our invitation, 우리의 초대를 accept 받아들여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능한 한일지 우리에게 know 알려준다면 우리가 would appreciate it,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게. 그 다음 뭐 best regard는 뭐 건승을 빌며 뭐 이런 뜻이고요. 몰라도 되고. 자, 그러면 어쨌든요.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축하의 밤을 열 건데 그 award night 시상식의 밤을 열 건데 그때 와가지고 축하 공연을 좀 해주면 어떻겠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죠. 그리고 우리의 그 초대를 네가 받아들여 줄 수 있는지 그걸 알려달라 우리에게. 그러면은 우리가 정말 감사할 것 같다. 자, 그럼 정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새로 발매된 앨범 아니고요. 수상자로 선정된 것도 아니고 시상식 축하 공연을 요청하려고. 답 3번이네요. 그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죠. 시상식의 축하 공연을 요청하려고. 정답은 3번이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습니다.